햇빛 같은 <laughs> 호르몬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상사들은 왜 이렇게 하지?
<laughs> 호르몬의 동물.
막 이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뇌기반 감정 코칭학과 사 학년 김선미라고 합니다.
저 오늘 캠퍼스에 왔는데 캠퍼스 분위기는 어떠신가요?
초가을이라서 너무 날씨도 좋고 어, 너무 예쁘고 공기도 좋은 것 같아요. 교수님!
어, 선미!
아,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야.
아, 교수님이 좋아하시는 자몽티 제가 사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유.
네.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우리 얼마 만에 본 거지?
방학 전에 저희 회의할 때 뵀으니까 두 달 만에 뵌 것 같아요.
음. 야, 너무 반가워요. 오늘 어쩐 일이에요?
아, 이제 방학이기도 했고, 어, 제가 이제 사 학년이잖아요. 사 학년인데, 어, 진로 방향을 설정을 하는 게 궁금해서 교수님이랑 좀 고민 상담을 하고 싶어서, 그리고 또 교수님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진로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게 제일 궁금해요?
뇌기반 감정 코칭학과가 뇌과학이랑 감정 그리고 코칭 이렇게 세 가지를 다루는 곳이다 보니까 진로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음.
그래서 자격증이 또 뭐가 있고 또 앞으로의 진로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상담드리고 싶어서 오게 됐어요.
우리 과가 뇌기반 감정 코칭 학과라는 학과명이 말하는 것처럼 뇌과학과 그리고 감정, 정서 중심, 코칭 그런 거를 다양하게 공부하기 때문에 어느 직업에도 적용이 가능하겠죠. 전문적인 심리 상담을 하는 그쪽 진로로 나갈 수도 있지만 내가 있는 자리, 거기서 마음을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그거를 몸소 보여주면서 주변에게 코칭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뇌기반 감정 코칭 전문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우리 선미도 바로 가질 수 있는, 예, 취득할 수 있는 이제 직무 스트레스 관리 전문가 자격증과 뇌기반 감정 코칭 전문가 자격증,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그리고 임상심리사, 청소년 상담사 이런 자격증들을 취득할 수 있게 되죠. 선미는 뇌기반 감정 코칭 학과 어떻게 선택하게 됐을까?
음, 원래는 심리 상담에 관심이 많았어요.
음,
친구들을 좋아하기도 하고 또 이야기를 들어주는 게 재밌고 누군가에게 코칭을 하는 것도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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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야기를 들어주다 보니까 제 성격상 사람들의 안 좋은 감정에 또 금방 동요가 돼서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뇌기반 감정 코칭학과는 셀프 코칭을 할 수 있기도 하고 또 과학과 기반한 어떤 심리 상담, 코칭 전체적으로 배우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 과 소개를 보고 입학하게 됐어요.
음, 음, 음. 음. 어떤 과목이 제일 재밌었어요?
신차선 교수님의 자기 사랑하기 굉장히 와닿았어요. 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저를 사랑하는 방법도 잘 몰랐고 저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그리고 인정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서 어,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좀 배웠고 삶이 굉장히 건강해지더라고요. 예전에는 주체가 제가 아니었다면은 그 공부를 하고 나서부터 제 인생의 주체가 제가 되기 시작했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감정 조절을 잘 하게 되면서 인생이 굉장히 행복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직장에서 어려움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거에 또 도움이 됐을까?
직장 내에서 음. 상사들이랑 굉장히 사이가 좋아졌어요. 내가 이제 아랫사람 입장에서만 어, 상사들은 왜 이렇게 하지? 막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아, 그들의 입장에서는 어, 그럴 수 있겠구나. 뭐 옛날에는 나가기 싫었는데 이제는 소통을 하고 이제 교류를 하면서 즐겁게 이제 다니게 된 것 같아요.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은 뭔 것 같아요?
인간은 호르몬의 동물이라고 <laughs> 하잖아요.
<laughs> 호르몬의 동물.
네, 호르몬, 특히 여자는 좀 더 그런 호르몬의 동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아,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할 때 왜 이렇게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기 굉장히 재밌고 쉽게 알려줬고, 감정 조절이 잘 되니까 뭔가 제 삶의 여유도 더 있어지고 저에 대한 신뢰나 사랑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학교 이렇게 다니면서 선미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 제 기억에 남았던 게 집단 상담인 것 같아요. 산책 프로그램, 요가 프로그램처럼 뭔가 집단 상담 안에 프로그램들이 어려운 게 아니라 조금 현재에 머무를 수 있는 그런 현재에 머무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라서 쉽고 재밌고 그리고 또 학생들과 좀 편안하게 잘 어울릴 수 있는 분위기였어가지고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음. 우리 학과에 진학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진로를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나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셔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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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너무 겁먹지 말고 일단 도전해 보시기를 네.
음. 도전? <laughs>
<laughs> 도전해 보시기를 권유하고, 진짜 학교 다니기 전과 후가 나눠진다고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만큼 너무 잘 선택한 것 같아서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어, 나는 지금 이 시간이 학과에 진학해서 공부하고 있는 학우들에게 정말 도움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도 들었어요. 네. 글교수가 간다! 화이팅!